예, 오늘도 어, 사랑하는 저희들을 위해서 우리 하나님께서 크신 은혜로 영의 양식으로 우리에게 귀한 말씀을 허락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어, 크리스마스 시즌이 다가오면 제일 먼저 알리는 신호가 무엇일까요? 어, 추수감사절 Thanksgiving이 끝나고 나면 거리마다 집집마다 뭐가 밝게 빛이 나냐면 불빛이 이렇게 밝게 환하게 빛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거리의 나무들마다 꼬마 전구를 걸고 그리고 집들과 창틀에는 성탄 장식으로 불빛을 가득 채웁니다. 그리고 집안에는 또 어떠합니까? 성탄 트리를 이렇게 세워서 거기에 이제 전구를 달고 장식을 하죠. 성탄 트리로 이 거실 안에 집안 분위기를 밝게 비칩니다. 아, 이러한 불빛은요, 우리 사람들로 하여금 그 마음이 참 설레이게 만들고 그 사람들의 마음을 즐겁게 만듭니다. 크리스마스 시즌에 알리는 이 불빛은요, 단순한 이런 장식을 넘어서, 장식의 차원을 넘어서 구주의 탄생이라는 상징적인 의미가 우리에게 있습니다. 어두운 실내 속에서 우리가 뭔가를 하려면 제일 먼저 뭐부터 해야 될까요? 불부터 켜야 되지 않습니까? 그래야지 눈에 뭔가를 보이니까 어떤 일을 할 수가 있습니다. 캄캄하면 아무것도 할 수가 없습니다. 이 세상이 어두운 곳입니다. 어두운 곳이라고 한번 생각해 보셨습니까? 이 세상은 어두운 곳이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빛 대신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빛을 비추어 주시지 아니하시면 우리는요, 아무것도 볼 수가 없습니다. 내가 누구인지, 그리고 내가 지금 어디로 가고 있는지 나의 실체와 그리고 나의 삶의 방향성을 찾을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 주님께서 이 땅에 오셨지 않습니까? 밝은 빛을 가지고 이 빛을 이 어두운 가운데에 비추어 주셨지 않습니까? 그 빛을 비추어 주셔서 우리는요, 우리의 실체와 그리고 이 세상의 실체를 우리가 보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통해서 내가 죄로 인하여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임을 보고 깨닫게 되었습니다. 예수님께서 비춰주시는 그 빛을 통해 우리는요, 구원의 길을 보게 되었습니다. 이 얼마나 놀라운 은혜입니까? 성탄은요, 이러한 빛에서 출발해야 이 성탄이 주는, 크리스마스가 주는 진정한 의미를 우리는 발견할 수 있습니다. 오늘 주신 이 본문의 말씀을 가지고 우리가 이 성탄의 빛이 우리에게 비춰주신다, 우리의 삶에 비춰주신다, 우리의 가정에 비춰주신다, 또 이 땅에 우리가 일하고 있는 그곳에 비춰주신다. 주님의 빛이 우리에게 비춰주시는 것이 무엇인지 말씀을 통해 귀한 은혜의 말씀을 나누기를 원합니다. 아, 예, 오늘은 우리가 두 가지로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첫 번째로는요, 성탄의 빛은요, 오직 예수님이 희망이다.
사람의 희망이 아니라 예수님이 희망이다라는 것을 비추어 줍니다. 이사야 구 장 이 절 우리 오늘 읽었던 말씀인데요. 우리 같이 한번 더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흑암에 행하던 백성이 큰 빛을 보고 사망의 그늘진 땅에 거주하던 자에게 빛이 비치도다. 아멘. 이 본문, 이 본문은요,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이 어떠한지 지금 두 가지 단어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하나는 흑암이고 또 다른 하나는 사망의 그늘입니다. 두 가지 단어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 세상은 짙은 어두움과 죽음이 가득합니다. 이 흑암이라고 하는 것은 눈에 보이는 그냥 물리적인 캄캄함, 이것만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도덕적인 타락, 하나님과의 관계에 끊어진 그 영적인 타락 또한 포함합니다. 본문에서 말하는 흑암에 행하던 이 백성들이 누구일까요? 이 사망의 그늘질 땅에서 거하고 있는 이 백성들이 누구일까요? 우리가 일 절에 있는 말씀에 보니까 그들이 스불론과 납달리에 사는 사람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야곱의 열두 지파 중에 이 두 지파죠. 그런데 그들은요, 어디에 살았냐면 이스라엘 북쪽 가운데에 이방 나라와 가장 접경하는 그 지역에 살던 사람이었습니다. 아무래도 다른 나라와 접경 지역이다 보니까 그곳에 이방 문화가 쉽게 들어오게 되었습니다. 북이스라엘이 아수르란 나라에 멸망당했을 때에 아수르 사람들이요, 이 북이스라엘로 이렇게 내려와서 살았습니다. 그때에 이 스불론 땅 그리고 납달리 땅에 있는 사람들이 그들과 많이 결혼하면서 혼혈 민족으로 살았던 것입니다. 그게 지금 우리 사마리아 사람들이죠. 북이스라엘은 영적으로, 도덕적으로, 물리적으로 흑암과 사망의 그늘진 땅에 살게 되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남유다도 마찬가지죠. 북이스라엘은 아수르에게 멸망을 당하고 남유다는 바벨론의 멸망을 당했습니다. 포로 생활로, 칠십 년의 그 포로 생활로 흑암과 사망의 그늘, 그늘진 땅에 살아야 했습니다. 흑암과 죽음의 그늘진 땅에 사는 사람들은요, 북이스라엘, 남유다, 이것뿐만 아니라 오늘 우리가 죄의 죽음에 빠져있는 이 모든 사람들을 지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먼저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다는 사실을, 그 빛을 비췄다는 그 사실을 우리가 먼저 이해하기 위해서 우리가 알아야 되는 게 뭐냐면, 우리가 사는 이 세상이 어두운 곳이라는 사실입니다. 죽음의 그늘진 땅이, 죽음과 그 그늘진, 죽음의 그늘진 땅이라는 그 사실을 우리가 먼저 인식해야 됩니다. 예수님께서 태어날 당시에 예루살렘이 어땠습니까? 이 헤롯 왕이 통치하지 않았습니까? 그곳에 폭력과 불의가 난무했습니다. 권력의 남용으로 압제를 피하는 난민들이 있었고, 사랑하는 가족들과 헤어질 수밖에 없는 슬픔이 가득한 그런 세상이었습니다.
예수님이 태어날 당시나 지금이나 우리가 비교해보면 어떻습니까? 똑같이요. 동일하게 어둡지 않습니까? 별 차이가 없습니다. 이 세상이 어둡다고 하는 것은 사람들이 하나님보다 사람의 힘, 자신의 힘과 능력을 더욱더 의지합니다. 하나님의 방식보다 인간의 방식을 더 따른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인도를 받기보다 인간의 지식과 정보로 우리의 삶을 인도받기를 더 좋아합니다. 인간은 하나님을 떠나 자기 스스로 인생의 주인이 되어 하나님과 상관없는 삶, 하나님의 통제를 받지 않으려고 합니다. 이것이 바로 인류 최초의 사람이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따먹었던 그 범죄이지 않습니까? 하나님을 떠난 인간은요, 계속해서 자기 스스로를 행복하게 하기 위해, 만족스럽게 하기 위해 성공을 추구하며 살아갑니다. 성공을 위해서 많은 물질을 소유하고 높은 지위에 오르려고 합니다. 거기에 인생의 참 행복과 진정한 만족에 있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이 승승장구하던 인간이 무엇을 만나면요, 죽음이라는 이것을 직면하게 되면 자신이 가장 절망적인 상태에 있음을 깨닫게 됩니다. 왜냐하면 이 죽음은요, 인간이 성취하고 소유한 모든 것을 한순간에 빼앗아가기 때문입니다. 어느 목사님이 청소년 시절 때에 주님을 영접한 뒤에 아, 이제 아버지를 교회로 인도해야 되겠다, 아버지에게 복음을 전해야 되겠다, 그런 마음이 들었습니다. 아, 그래서 아버지에게 아, 교회에 같이 가자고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랬더니 아버지의 반응이 이랬습니다. 교회가 필요 없다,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어, 이 아들은요, 교회가 필요 없다는 그 아버지의 말이 하나님이 필요 없다는 말로 들렸습니다. 그래서 조금 더 적극적으로 말씀을 전해야 되겠다, 분명히 분명하게 복음을 전하게 되겠다고 생각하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면서 아버지에게 던진 질문이 뭐냐면, 아버지, 아버지가 죄인인 것을 아십니까? <laughs> 아들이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예수님은 죄인들을 용서하기 위해 십자가에 죽으셨습니다. 아버지도 예수님을 믿어야 죄 사함 받고 천국에 갈 수 있습니다. 이 이야기를 들은 아버지가 어떻게 반응을 했을까요? 이놈의 자식아, 내가 무슨 죄인이냐? 내가 살인을 했냐? 도둑질을 했냐? 아니면 내가 무슨 나쁜 짓을 했냐? 내가 지은 죄라고는 너희들 키우느라고 고생한 죄밖에 없는데 내가 무슨 죄인이냐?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아버지가 죄가 없다는 이 말에 이 아들은요, 아버지가 얼마나 큰 죄인인가 증명해야 할 거룩한 사명을 느꼈습니다. 그래서 이 아들이 기억하는 대로 오 학년 때에 술에 취해 자신을 아무 이유 없이 때렸던 그 일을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어머니와 싸우면서 어머니에게 욕하고 손찌검했던 이야기를 말씀드렸습니다. 아버지, 정말로 이 일이 기억나지 않으세요? 아버지, 그래도 정말 아버지가 죄인이 아니라고 말하실 수 있으세요? 어떻게 됐을까요? 그날 이 아들은 아버지에게 무지하게 혼났습니다. <laughs> 예. 예. 예, 우리가 성경에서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다고 이야기할 때에 우리가 사탕을 훔쳐먹었는지, 마음속에 욕심을 품었는지, 단 한 번이라도 거짓말을 한 적이 있는지, 이 범죄한 상태에 대해서 성경은 묘사하려고 하는 것이 아닙니다. 로마서 삼 장 이십삼 절에 보니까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성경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것은 무엇이냐면 우리가 죄를 범하고 있는 이 상태가 아니라 죄 때문에 우리에게 생겨진 그 결과에 대해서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한 사람도 예외 없이 죄의 결과로 죽음이라는 이 절망적인 상태에 빠졌다는 것입니다. 이게 우리, 우리가 죄 가운데 살아가고 있다는 것이죠. 인간의 죽음은요, 내가 죄인임을, 우리 인간이 죄인임을 명확하게 보여주는 확실한 증거가 됩니다. 인간의 죽음은요, 모든 인간이 지금 흑암과 사망의 그늘진 땅에 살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확실한 증거입니다. 우리가요, 죽음의 문제를 해결하지 않고는요, 인간 스스로가 행복해하거나 스스로 만족할 수가 없습니다. 예전 뉴욕 타임즈의 성탄절 광고로 이런 문구가 실린 적이 있었습니다. 어떻게 기록되었냐면, 크리스마스의 의미는 결국 사랑이 이긴다는 것과 우리 그리스도인이 세상을 연합시키고 나아가 세상의 평화를 이룰 수 있다는 것이다. 예, 예, 사랑이 이긴다는 것. 또 그리스도인이 세상을 연합시키고 세상의 평화를 이룰 수 있다. 우리가 듣기에는 얼마나 참 좋은 이야기입니까? 그런데 이 크리스마스는 이러한 의미가 아닙니다. 우리 인간의 사랑으로는요, 어두운 세상을 이길 수가 없습니다. 사람이 세상을 연합시키고 평화를 이룰 수가 없습니다.
인간이 아무리 세상의 불의와 폭력에 저항하고 힘을 합한다 할지라도 이 세상의 평화와 연합을 이룰 수 없는 것이죠. 이룰 수 있다는 것은, 이거 이렇게 말하는 것은 인간의 승리를 말하는 휴머니즘입니다. 우리 인간의 휴머니즘으로 인간이 이길 수 있다, 승리할 수 있다는 이 생각으로는 어두운 이 세상을 밝힐 수가 없습니다. 그렇다면 크리스마스의 참된 메시지는 무엇입니까? 이 어두운 세상을 환하게 밝힐 수 있는 분은 인간이 아니라 누구라고요? 예수님. 오직 예수님밖에 없다는 사실을 전하고 있습니다. 인간의 정치 제도나 이데올로기로 이 어둠을 밝혀보려고 지금까지 수많이 노력해보고 애써왔지만 그럴수록 이 세상의 어둠이 더 짙어질 뿐입니다. 사람에게는 희망이 없고 오직 예수님에게만 희망이 있다. 이 메시지가 바로 오늘 성탄절 크리스마스가 전하는 메시지입니다. 우리 이 절에 있는 말씀 우리 다시 한 번 더 읽어볼까요? 이 절에 있는 말씀, 흑암에 행하던, 시작. 흑암에 행하던 백성이 큰 빛을 보고 사망의 그늘진 땅에 거주하던 자에게 빛이 비치도다. 아멘. 예수님이 희망이고 소망이라는 거죠. 흑암과 사망의 그늘진 땅에 비추는 빛이 있는데 그분이 바로 예수님이라는 사실을 밝히고 있습니다. 크리스마스는 예수님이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기 위해 이 어두운 세상 가운데에 빛을 가지고 오신 날입니다. 성탄의 빛은 어두운 세상에 오직 예수님만이 우리의 희망이 되시고 소망이 된다는 메시지를 전합니다. 흑암과 사망의 그늘진 이 땅에 빛이 비추어지니까 이 땅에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오늘 그 이사야 선지자가 이야기하는 그 이야기들을 보니까요, 구 절에 있는 이야기 우리 핵심적으로 하나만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 절 시작. 어지러이 싸우는 군인들의 신과 피 묻은 겉옷이 불에 섭같이 살라지리니. 아멘. 아, 지금 보니까 이 땅에 전쟁이 가득한데 치열하게 싸우는 군인들의 신과 그리고 피 묻은 그 겉옷이 지금 어디에 살라졌다고요? 불에 섭같이 연료같이 사, 살라, 살라져서 없어져 버리고 말았습니다. 사람들이 전쟁을 두려워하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이 전쟁은요, 인간의 생명을 포함한 모든 것을 빼앗아가기 때문입니다. 파괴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 세상에, 이 흑암 가운데에 이 세상에 빛이 비추어지니까 어떻게 됐다고요? 모든 전쟁이 다 끝나버렸습니다. 군화, 갑옷, 검과 같은 것들이 불의 연료와 같이 섭과 같이 다 태워져 없어져 버렸습니다.
예수님이 이렇게 빛을 비추어 주신다는 것이죠. 예수님만이 이 어두운 세상의 유일한 대마, 대안이요 희망이라는 사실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성탄절 날에 우리가 이 예배 자리에 나와 있는데 주님께 주시, 주시는 그 비추시는 그 빛을 우리의 마음에 비출 수 있기를 바랍니다. 또 돌아가서 우리의 가정에 비출 수 있기를 바랍니다. 또 우리의, 우리가 살아가는 그 삶의 현장에 예수 그리스도의 빛을 비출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삶에 흑암과 그늘진 곳이 있다면 오늘 예수님의 생명으로 가득 채우는 이 기쁜 성탄, 이 즐거운 성탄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원합니다. 두 번째로 우리 이 성탄의 빛은요, 예수님이 하나님의 선물임을 비춰줍니다. 예, 예수님이 어, 뭐라고요? 하나님의 선물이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선물이라는 거죠. 아, 첫 번째로 이 성탄의 빛은 뭐라고요? 어, 우리에게, 예, 우리에게 희망이다. 우리의 희망이다. 두 번째로는 어, 예수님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선물이다. 이 성탄의 빛이 선물이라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우리 육 절에 있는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는 한 아기가 우리에게 낳고 한 아들을 우리에게 주신 바 되었는데 그의 어깨에는 정사를 메었고 그의 이름은 기묘자라 모사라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영존하시는 아버지라 평강의 왕이라 할 것임이라. 아멘. 어두운 세상에 비추는 이 빛이 어떻게 우리의 것이 될 수 있을까요? 육 절에 있는 말씀에 보니까 한 아기가 우리에게 낳고, 지금 하나님께서 이 땅 가운데에 이 어두운 세상에 빛을 비추는 방식이 뭡니까? 한 아기가 우리에게 낳고, 하나님이신 그분이 이 땅에 인간의 몸을 가지고 입고 태어나신 그것, 그것으로 이 세상의 어두운 것을 지금 비추고 있습니다. 어두운 세상, 세상에 빛을 비추는 방식은 성육신, 이 구주의 탄생이고, 이 구주이신 이 예수님, 예수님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선물이라는 거죠. 오늘 말씀에 보면 한 아기가 우리에게 낳고 이것으로만 끝난 것이 아니라 한 아들을 우리에게 주신 바 되었다. 하나님께서 이 한 아들을, 이 한 아들이 누굽니까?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이지 않습니까? 우리에게 주신 바 되었다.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선물이라는 것이죠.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이 선물, 이 예수님을 은혜의 선물로 기꺼이 받아야 이 선물이 나의 것이 될 수 있습니다.
이사야 선지자는요, 장차 빛으로 오실 예수님을 가리켜서 이렇게 증거했습니다. 이사야 오십삼 장 오 절에 있는 말씀에 보니까요, 우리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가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받았도다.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선물, 그 빛으로 오신 분이 장차에 행하실 그 일들을 어떻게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그분이 우리의 허물과 죄악 때문에 찔리게 되고 상하게 될 것이라고 증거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평화를 위해 징계를 받으시고 우리의 나음을 위해 채찍에 맞으실 것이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빛으로 오실 예수님은요, 끝내 십자가를 지심으로 우리의 모든 죄값을 다 치루어 주셨습니다. 예수님이 우리에게 행하신 일을 믿고 우리가 신뢰하게 될 때에 하나님은요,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십니다. 우리를 받아주시고 죽음에서 구원해 주십니다. 우리에게 성령을 보내어 주셔서 우리를 새롭게 하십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이 선물, 이 예수님을 선물로 받으려면요, 나에게 주신 이 선물, 너무나 가분한 은혜임을 우리가 인정하는 길밖에 없다는 것이죠. 우리가 선물을 주고 받을 때에 참 어떤 선물은 참 받아들이기가 참 어려운 것이 있습니다. 선물의 성격상 자존심을 삼켜야 할 때가 있습니다. 가령 어떤 친구한테서 받은 선물을 뜯어보니 다이어트 책자였다라고 한번 해봅시다. 그리고 이어 다른 친구가 준 선물을 또 뜯어보니까 이기심을 퇴치하라라는 책이 나왔다고 한번 해봅시다. 그런데 그 선물을 준 친구에게 그래 정말 고맙다 이렇게 이야기하면 어떻게 인정하게 된 셈입니까? 내 자신을 뚱뚱하고 이기적이다 이렇게 인정한 셈이 됩니다. 이처럼 어떤 선물은 받아들이기가 참 어렵다는 것이죠. 자신의 흠과 약점을 인정하는 셈이 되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땅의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하나님께서 주신 구원의 선물로 쉽게 받아들이지 못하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예수님이 어두운 세상을 밝게 비치는 이 빛이라는 이 사실을 우리가 쉽게 받아들이지 못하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이 빛을 선물로 받기 위해 사람들이 자기 스스로를 죄인이라 그렇게 인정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들에게 이렇게 이야기하시죠. 한 아들을 우리에게 주신 바 되었는데, 예수님을 우리에게 선물로 주신 바 되었는데, 우리가 이 선물을 받기 위해서는요, 우리에게 있는 자존심을 다 버려야 됩니다. 내가 죄인임을 인정해야지 이 선물을 받을 수 있다는 것이죠. 하나님, 저는 죄인입니다. 나의 수고와 노력과 노력으로 행복하고 만족한 삶을 살아갈 수 없는 죄인입니다. 나의 한계와 연약함을 인정합니다. 내 스스로를 구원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예수님이 아니고는 나의 죽음의 문제를 해결할 수 없습니다. 우리가 성탄의 이 빛을요, 선물로 받으려면 나의 자존심을 완전히 버리고 내가 죄인임을 인정하게 될 때에 그 성탄의 빛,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선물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나의 구원의 선물로 받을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자신을 주시기 위해 자기가 창조하신 세계의 맨 밑바닥까지 내려오셨습니다. 참 높으신 분이신데 낮은 곳으로 임하셨습니다. 지극히 크신 분이 지극히 작은 자들을, 우리들을 품으셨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이시죠. 오늘 육 절에 있는 말씀에 보니까 그 예수님을 뭐라고 부릅니까? 기묘자, 모사, 전능하신 하나님, 영존하신 아버지, 평강의 왕이시라. 하나님이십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이신 그분이 우리의 죄를 구원하기 위해 우리와 같은 모습, 인간의 모습이 됐다는 것은 이 얼마나 위대한 사랑입니까? 하나님이 우리와 같은 모습이 되셨다는 것, 우리와 같은 인간의 육신을 입으셨다는 것은요, 내가 겪고 있는 아픔과 고통도 우리 하나님이 다 알고 계신다는 뜻입니다. 죄로 인한 우리 인생의 슬픔, 고통, 절망, 슬픔, 죽음, 우리의 감정, 이 모든 것들 우리 하나님 다 알고 계십니다. 그러니 우리를 위로해 줄 수 있는 분은 우리 옆에 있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 이 땅의 독생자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에게 진정한 위로자가 되십니다. 우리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우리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너희는 택한 족속이요 왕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귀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어두운 세상 가운데 있는 우리들을 부르시기 위해 이 땅에 가장 높으신 그분이 이 땅의 가장 낮은 곳으로 임하셨습니다. 오셨습니다.
세상에 빛이신 이 하나님이 어둠 속으로 내려오신 것은 우리를 불러내어 어떻게 하기 위해서요? 하나님의 아름다운 빛 가운데로 거하게 하기 위해서 이곳에 오셨습니다. 우리를 진정으로 위로하기 위함입니다. 우리에게 있는 자존심을 내어버릴 때에, 내 죄를 인정할 때에 우리는요, 예수님을 진짜 나의 구주로 하나님 주신 선물로 우리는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그분의 낮아지심으로 우리는 구원을 얻게 되었고, 우리가 죄인을 임을 인정하고 회개를 통해서 우리는요, 그분이 비추시는 그 빛 안으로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탄의 빛은요, 예수님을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최고의 선물입니다. 성탄의 빛에 대한 이 의미를 모른다고 한다면 우리는 이 세상과 우리의 실체에 대해서 바르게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제대로 알 수가 없습니다. 성탄이 비추는 이 빛을 통해 예수님이 이 어두운 세상을 비추는 희망이 됨을, 그리고 우리에게 주신 이 예수님이 우리에게 주신 구원의 선물임을 깨닫는 이러한 축복이 있으시는 사랑하는 저와 여러분들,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원합니다.